아, 여러분들 그 임무 포기 BGM 엄청 좋은 거 아세요? 그 <laughs> 아무도 몰라. 왜? 아무도 임무 포기를 안 해보거든요. 하지만 난 알고 있어. 임무 포기 BGM 엄청 좋습니다. 몬스터 헌터 하시는 분들 중에 이거 알고 있는 사람 얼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눌러서 퀘스트에서 귀환 이걸 누르잖아요. BGM 너무 좋아. 넬기 8조 클리어. 그려 바로 이거다. 좀 찬찬히 해야겠다. 찬찬히 합시다. 찬찬히. 일단은 가서 빨간 용을 죽입시다. 빨간 용을 잡고 있으면 바젤기우스가 오니까 바젤기우스가 오면은 수로를 열어서 같이 떠내려 가가지고 바젤기우스랑 같이 제거하면 되는 거죠. Good plan, good plan. 이게 어떻게 된 것? 없자네. 자, 바젤기우스가 오기 전에 일단 딜을 조금 넣어놓고요. 왔다. 왔어, 왔어! 떨고! 떨고! 용격 발사! 아, 뭐하는 거야? <laughs> 아, 나의 완벽한 작전이 실행되고 있군. 둘 다 저승으로 편안하게 보내주마. 하하, 한놈 같군. 헤헤헤헤, 지금이다. 바나나 <laughs> 단체로 다 죽었어. 바나나 놈들. 아, 완전 전략적이었다. 야, 이거 보수금 굉장히 많이 들어오네요. 보수가 아주 쏠쏠하구만. 어룡종을 해서 저 쥬라토도스를 같이 잡으면 되겠네. 어룡종. 포획이네. 사슴, 그것을 깔아라. 소리 지르기 전에 흑! 치유 연독 탓! 설마 죽었어?
죽었어! 죽었다!
<laughs> 아, 이 고대수의 숲 이거였구나.
No! 대기?
No! No!
아, 바젤기우스 계속 날개로 이 알을 쳐내가지고. 아! 이럴 수가. 죽었어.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 죽기 전까지 막 응아라도 쌌구나. 죽기 전에 자기 둥지에다가 똥을 싸놓다니. 이놈, 후대 멸절이 두렵지 않느냐. 아, 안돼! 아직 괜찮다. 아직 그 녀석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역시 바젤기우스 따라와! <laughs> 꼭 와야 돼! <laughs> 기다릴 테니까. <laughs> 아, 아이고, 아이고, 그만 가라. 뭔가, 아, 이거 무슨 영화도 아니고 이거 꼬리만 보여 이거. <laughs> 아이, 이런 씨. 헤헤. 아이씨. <laughs> 이거 뭐야 씨, 클로버필드야. <laughs>